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예, 오늘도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다 전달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제가 지난주부터 어, 동영상 끝부분에 어, 축도하는 영상을 이제 올렸습니다. 아, 축도하면 생각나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는데, 아, 제가 신학교 시절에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목사가 되는 과정이 사실 굉장히 오래 걸려요. 어, 신학교 사 년, 그 다음에 이제 신학대학원 삼 년, 그리고 그 학교를 졸업하면은 이제 실제 교회에서 전임 사역자 이 년 그 과정을 거쳐야 목사고시를 보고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죠. 근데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신학생 시절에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면은, 어, 목사님들이 이제 그때부터 세 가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목사가 되면 첫 번째가 이제 예배 시간에 예배가 끝나면 축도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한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떡과 포도주, 그 성만찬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 자격이 목사에게 주어지죠.
근데 이제 그 이제 신학생이 모든 과정을 마치고 목사가 딱 되면 이제 목사가 돼서 첫 번째 하는 것이 이제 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목사 안수를 받은 수많은 사람들 중에 대표 한 사람이 이제 강대상에 올라서 그 순서의 마지막에 이제 대표로 축도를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축도를 하면은 목사님들이 이렇게 축도하죠. 뭐 손을 들고서 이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니면은 뭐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렇게 축도를 합니다. 그런데 대표로 그 단상에 올라간 그 이제 목사님의 첫 축도가 우리 신학생들 사이에서 이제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분이 딱 강대상에 서서 손을 들고 축도를 하려고 딱 했는데 갑자기 긴장이 되니까 머릿속이 하얘진 거예요. 왜 사람이 갑자기 긴장을 하면은 왜 머릿속이 그냥 하얘지는 그런 일이 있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딱 손을 들고 섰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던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축도를 하는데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요즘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laughs> 갑자기 첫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그렇게 얘기했다는 그런 에피소드가 전설처럼 내려옵니다. 사람이 갑자기 긴장을 하면 뭘 잊어버려요. 그런데 습관적으로 잊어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왜 나이를 먹게 되면은 깜빡깜빡 한다 그러죠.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고, 뭐 어떤 분들은 이게 심하면 어떤 이제 건망증이라고 하는 어떤 질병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의식적으로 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면 특별히 이제 돈을 빌렸을 때 사람들이 왜 뭐 자기가 지금은 당장은 뭐 형, 경제적인 형편이 안 돼서 누군가에게 나에게 이 돈을 빌려줄 수 있는 만한 사람한테 돈을 빌리게 되죠. 그 빌리는 순간에는 그냥 너무 그냥 애타고 간절하게 이렇게 금방 갚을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면서 빌립니다. 그런데 그 돈을 빌리고 어려움이 해결이 되고 나면 그걸 그냥 잊어버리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돈을 떼어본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건요, 우리 옛말에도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돈을 빌린 사람은 잊어버려도 빌려준 사람은 그걸 잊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죠. 희한하게 빌린 사람은 그 빌린 사실을 그냥 잊어버립니다.
뭐 어떤 사람은 그냥 고의로 잊어버리고 아예 연락을 끊고 그렇게 아예 갚으려고 생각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죠. 어떻게 보면 참 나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자기가 정말 필요할 때는 그 돈을 빌리고 그게 해결되고 나니까 정말 그 다음에는 잊어버리는 사람. 우리가 그 눈에 보이는 돈도 이렇게 뭐 빌린 사람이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받은 도움을 잊어버리기는 아마 더, 쉬, 더 쉬운 것 같아요. 뭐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사람이 어떤 이 고마움을 가슴에 이렇게 품고 그것을 이렇게 갚을 수 있는 사람이 참 돼야 하는데 우리는 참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을 합니다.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을 받은 그런 이야기가 바로 오늘 말씀의 내용이죠. 예전 성경에는 이 나병을 이제 문둥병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개역개정에 오면서 나병이라고 이제 그 단어가 고쳐졌습니다. 혹시 나병 환자 본 적이 있으세요? 아마 우리가 일상적인 이런 상황, 생활 가운데서 나병 환자를 만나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게 어떤 나병은 이제 전염이 될 수 있는 피부병이기 때문에 쉽게 만날 수 없고 접촉할 수가 없죠. 벌써 한 삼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 여수에 가면은 애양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 기독교계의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리시는 그 손양원 목사님이 계셨던 정말 나병 환자들을 돌보시고 그곳에 교회가 있는 그런 곳이 있는데, 한 삼십 년 전쯤에 제가 애양원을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그 교회에 그 나병 환자들이 거주하는 집들이 그 근처에 있었고, 그 교회는 그 나병에 걸린 환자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공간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곳에 계신 분들은 이제 다른 사람에게 전염이 안 되는 그런 분들이 사여, 사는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곳에 방문을 해가지고 그분들을 직접 뵙고 그분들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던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팔이 없거나 손가락이 없거나 코가 없거나, 아, 정말 우리가 사진으로만 보던 그분들의 모습을 실제로 봤을 때 정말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운 그런 분들이 참 많았었습니다. 이 나병에 걸리면 당시에 구약시대에는, 그리고 예수님이 사시던 그 신약시대에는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과 분리되어 살았습니다.
레위기 십삼 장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나병 환자들에 의한 규례를 주셨는데 그들은 머리를 풀고 옷을 찢고 윗입술을 가리면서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백성들이 사는 진에서 격리돼서 그들만 모여서 따로 집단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나병 환자들에게 명령하신 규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예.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시는 길인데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나병 환자들과 갈릴리 지역에 있는 나병 환자들이 함께 격리돼서 살던 곳이 바로 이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이 그 지나가시다가 그 한 마을에 들어가셨을 때 바로 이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런데 이곳에 마지막에 예수님께 와서 감사를 한 이 나병 환자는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열 명 중에 한 명이 사마리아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나병 환자가 아니었다면 이들은 절대 함께 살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은 서로 상종하지를 않습니다. 그 이유가 이 다윗 왕 이후에 북이스라엘, 남유다, 이 이스라엘이 두 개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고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어떤 정책을 썼느냐? 혼합 정책을 썼어요. 그래서 수많은 인근의 다른 나라 사람들을 그곳에 정착해서 살게 해서 그곳에 살고 있었던 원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혼합이 돼버린 겁니다. 그렇지만 남쪽 유다 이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귀환하긴 했지만 이들은 유대인이라고 하는 순수 혈통을 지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북이스라엘의 원래 사람들이었지만 혼합 정책에 의해서 혼혈이 된 사마리아 사람들을 절대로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같이 살아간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병에 걸린 환자가 되니까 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두 인근 지역에 있는 이곳에는 이들이 함께 살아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나병 환자 열 명 중에 바로 한 명이 사마리아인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했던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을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믿음 좋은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은 어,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을 믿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뭐 주일을 안 빠지고 한 번도 안 빠지고 주일 성수를 아주 잘하는 사람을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주일을 뭐 잘 지켜도 헌금, 특별히 이제 십일조를 잘 지켜서 드리는 사람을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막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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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다. 하나님으로부터 기도 응답을 많이 받은 사람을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저는 정말 믿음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들이 지금 나병 환자들이기 때문에 함께 격리를 하면서 살았어요. 그런데 격리하면서 살았고 나병에 걸렸으니 사실 이 사람들이 어떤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이 사람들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이 나병 환자들은 구걸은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하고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만약에 정상적인 일반 사람들이 오게 되면은 자신이 나병 환자라는 것을 가르쳐 줘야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윗입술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면서 자신이 나병 환자라는 걸 상대에게 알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구걸을 하고 그걸로 그 사람들은 이제 먹을 것을 구해서 살 수가 있었던 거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이 마을에 들어가신 거거든요. 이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은 예수님의 그 모든 사역이 지금 끝나고 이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시는 길인 겁니다. 그런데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구걸을 통해서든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든지 그동안 이 삼 년 가까이에 있었던 전 유대 갈릴리 지역에 퍼져 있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들의 이 병이 고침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보면 오매불망 예수님 만날 날만을 기다렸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지금 자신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의 인근의 마을에 예수님이 들어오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바로 그 말씀이 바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에게 한 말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이것은 예수님에게 자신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들은 나병 환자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위에 십이 절에 보면은 마지막에 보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절대로 가까이 갈 수가 없었죠. 멀리 서서 예수님이 들을 수 있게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고서 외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들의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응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십사 절입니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들에게 응답을 뭐라고 하셨느냐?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왜 이 말씀을 하셨느냐? 이 레위기에 보면은 이 나병 환자로 진단받고 혹은 나병 환자에서 정상적인 사람으로 그 병에서 고침받았다라고 진단받는 것, 그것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너희가 깨끗함을 받을 거니까 너희가 제사장에게 이제 깨끗하다고 판정을 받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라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들이 어느 순간에 그들의 나병이 치료가 됐습니까? 네. 예수님 말씀을 들은 순간 고친 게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제사장에게 가는 도중에 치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냐면은 기도 응답을 받은 그 순간에 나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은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걸 마음에 믿고 간 겁니다. 가는 도중에 치료가 된 거예요. 저는 이런 믿음의 사람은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정말 봅니다. 당장 내 눈앞에 이루어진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가다가 치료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나왔듯이 그 뒤에 이야기가 더 나옵니다. 그 열 명이 가다가 치료함을 받았는데 예수님께 돌아온 사람은 몇 명이었죠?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이 열 명의 믿음 좋은 나병 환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말씀 의지해서 정말 가다가 치료를 받은 그것으로 인해서 믿음이 좋다라고 이야기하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열 명이 치료함을 받았지만 단 한 사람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감사하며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이 열 명의 고침받은 사람 중에 단 한 사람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던 그 한 사람을 오늘 예수님은 인정해 주셨습니다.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내가 기도하고 내가 바란 것이 주님께서 응답을 해주셨다. 그것으로 인해서 나의 믿음이 증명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좋다, 믿음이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한번 우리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예. 예수님은 아홉 명도 찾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믿음 좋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돌려드리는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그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려드리면 어떠한 은혜가 오는 줄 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아까 나병 환자 열 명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자리가 어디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예수님께 지금 예수님이 오신 걸 보았지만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나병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멀리 서서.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예수님 멀리 서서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고침을 받고 감사해서 돌아온 그 한 명의 사마리아인은 어느 자리까지 간 줄 아십니까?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렸습니다.
그들이 아홉 명은 고침은 받았지만 멀리 서 계신 예수님만을 경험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감사했던 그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의 발 아래까지 가서 예수님 가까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리까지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왜냐? 그전에는 나병 환자였기 때문에 예수님 곁에 갈 수 없었지만 지금은 예수님의 은혜로 그 자신의 나병이 치료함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 발 앞에까지 가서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 자리에까지 그들은 경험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혹시 지금 우리의 모습이 그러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멀리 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나를 도와주세요라고 그냥 우리의 문제를 도와달라고 그 하나님을 멀리 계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정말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그 문제가 해결됐다면 그걸 잊어버리지 않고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우리는 그냥 멀리서만 구, 도와달라고 외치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주님이 가까이 오게 하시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가까이 오게 하신 주님은 어떠한 은혜를 더 베푸시느냐? 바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 똑같이 다 질병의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감사하러 되돌아온 사마리아 사람은 구원까지 받았어요. 바로 이 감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떤 육체적인 질병이 치료함 받는 것처럼 어떤 눈에 보이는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과 우리의 영혼의 구원의 문제는 분명히 다른 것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하는 그러한 기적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그것으로 그치지 말고 주님의 은혜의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께 감사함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자리에까지 분명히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가 어떤 문제가 해결됐다고 해서 너무 그냥 그 사실에 그냥 좋아가지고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오늘 이 멀리 서서 예수님께 도움을 청했던 아홉 명의 나병 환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반드시 감사함으로 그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적을 바라지만 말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주님 곁에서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깊은 은혜의 자리에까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